네?
야, 좀 괜찮은 소재 없어?
괜찮은 소재.
음, 이건 어때?
어떤 여, 영화관이요?
내가 영화관에 가는 거야. 왜, 별로야?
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럼 관객은 조, 조조 영화로 할까요?
아니, 한 자리도 남김없이 꽉 찬 영화관으로.
아, 아니요, 아니요.
표정이 왜 그래?
영화관 좋은 것 같아요. 하하.
아, 아니야. 콘서트장으로 할까?
에? 에?
콘서트장에서 내가 실시간으로 더빙을 하는 거지. 관객은 한 삼천 명?
저, 저기 삐쭈님, 삼천 명은 좀, 어, 아, 네, 조금.
어. 힘들어? 힘들 것 같으면 말해. 괜찮아. 그럼 많이 힘들 것 같으면 말해. 언제든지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누구 죽었어?
네?
누구 죽었냐고. 표정이 왜 그래?
아, 그게 삼천 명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서.
존만이?
네?
나한테 지금 존만이라 그랬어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조금 많이 힘들 것 같다고요.
힘내.
네?
힘내라고.
아, 네.
괜찮으니까 진짜 힘들어서 죽을 것 같으면 말해. 무리한 거 안 시키는 스타일인 거 알잖아. 유도리 있게. 내 스타일 알지?
아, 네, 알죠. 근데 삼천 명은 하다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진짜로.
그럼 죽으면 말해.
에?
죽으면 말해. 그땐 내가 진짜 어떻게든 빼줄 테니까.
아, 네. 삐쭈님, 삐쭈님,
음... 음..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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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삐쭈님, 저 죽었어요.
어, 깜짝이야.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가고 환생하면 말해. 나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하니까. 알았지?
아, 네.
아니지. 거기서 왼쪽으로 그래야지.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지. 아, 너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겠다. 알았어. 힘든 거 아는데 조금만 더 하자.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. 나 진짜로 여기.